스페인도 카탈루냐의 독립선언에 대한 공식 선언인데 인정하는 있습니다. 자, 어쨌든 카탈루냐 주장은 역사민족 언어 문화들이 다르고요. 그가 일단 중요한 점은 전체 지디피의 이십 퍼센트를
안녕하세요. 들어오시자마자 크크크크는 뭐죠? <laughs>
브렉시트 이후에 카탈리시즘, 카탈루냐 이유 정부 발표에 현실화되면서 유럽 사회에 굉장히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예상이 있고요.
어? 성돈이 형 누구랑 같이 하고 있어요, 지금?
이유 상해 의장은 에스엔에스에 이유는 아무 대답이 없다. 이유는 우리의 유일한 대화로 남아있다라면서
안녕하세요.
스페인 내부의 상황이
사실은 이거는 지난주에 카탈루냐 의회에서 그냥 통일에 투표했고 Queda aprobada per setanta vots a favor, deu en contra i dues vots en blanc. 근데 사실은 다 있는 거 아니었고 투표들이 찬성하고 있는
안녕하세요. 아, 석영이 하고 있구나.
그리고 이제 카탈루냐 독립선언에
그렇다면 제가 <laughs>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몰랐네. 진짜 몰랐어.
헌법에 오십오 조 생각했어요.
Propuesta presentada por la Comisión Conjunta de las Comisiones Generales de Comunidades Autónomas y Constitucional. 카탈루냐 자치정부 수반과 각료를 전원 해임하고
네, 메이크업 하고 와서 하고 오늘 구호 그 행사 갔다 오고, 아, 세수하기가 귀찮아서 지금 이걸 하고 있습니다.
Por delitos de rebelión, sedición, malversación y otros conexos contra los principales responsables políticos de la Generalitat de Cataluña.
아, 근데 진짜 석영이 하는지 몰랐어요. 그렇다면, 아, 런웨이
카탈루냐 언론 쪽에서는
<laughs> 내가 뭐가 됐지? 형은 형이죠.
왜 이렇게 독립을 하려고 하는 걸까요?
오래된 단체인 것 같아요.
진짜 오랜만에
해본 적이 있어요.
켰는데
이천칠백 년대
요즘에 이 머리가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여기에 숱도 많아 보이고.
그리고 스페인 제이 공화국에 한 번 독립했지만 사십팔 시간 후에 퇴소했어요.
아, 요거는 한 일월 달에 뽑아야 되겠어요. 왜 이게 커졌지? 나 진짜 이거 없었는데, 원래 옛날에. 이거랑. 그래서 원래 옛날 셀카 이렇게만 찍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이렇게만 찍을라 해요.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라는 그런 있어요.
디라라리라라 디라라리라라 디라라리라라라.
이 피부과 추천해 주실 때 있나요? 아, 아, 여러분들 그래도 저희 이 집 되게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클래시칼한 주제로 그래도 이제 클래식이란 기본을 바탕으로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는데요. 이번 이 집은 그렇게 막 일어나서 뛰실 필요 없고 좀 음악과 그리고 그 오케스트라의 감동으로 한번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아요.
이탈리아 정부가 공식적으로 카탈루냐 정부 쪽에서 결정한 거 인정하지 않고 앞으로 스페인 통합 정부랑
술 안 마셨어요.
스페인 통합 정부만 지지하겠다고 했어요. 근데 우리 왜 그러냐면
아, 이게 이 각도 하려, 하려다 보니까 되게 어깨가 아프구나. 여러분들 저희 이 집의 아베마리아가 어떤 음정일까요? 제가 이태리 가곡, 가곡 그 공부할 때 Ave Maria piena di grazie 요런 게 있었고, 그리고 Ave Maria 아 요런 게 있었고, 그리고 아 그게 또 뭐가 있었지? Ave Maria 디라라리리라라라. 동신아, 네가 요즘 진짜 잘생겼더라. 진짜 부러워 죽겠어. 아, 이 클래시카 앨범 어떨까요? 근데 제가, 제가 또 요즘에 또 오랜만에 또 마이크 없이 노래를 해보려고 발성 연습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이게 힘드네요. 이게 몇 년간 마이크를 쓰다가 그 마이크 없이 하려니까 이 엄청난 예민함과 그런 게 필요해요. 하하하. 아, 동신이 요즘 진짜 잘생겼더라고. 조금해서 그렇지. 아, 세상은 참 공평해요. 아니, 아니, 아니요. 클래시카 공연은 분명히 마이크가 있는데 마이크 크, 크게 의존하진 않을 것 같고, 야, 내가 뭐 잘 나가니. 너네들이 잘 나가지, 진짜. 다 같이 열심히 해야지.
디스전 누가 날 디스했지? 어떤 놈이야? 자, 댓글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누구야, 씨. 모르겠군요. 아, 저 방울방울. 저게 뭐냐면, 그러니까 쉬운 말로 쥐예요, 쥐. 어, 누구야? 어, 아이고. 뭐 잘 나가는 게 의미가 있나요? 그냥 서로 맡은 바에 그 키만 커, 키만 커, 누구야? 도저히 이걸 못 보겠네. 댓글 신고 들어갑니다. 오! 우리 세건, 아, 더 이상 말을 못 붙이겠다. 우리 세건, 아, 두, <laughs> 또 우리 세건이가, 아이고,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진짜 열심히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결승전까지 가고, 정말 그래도 좋은 성과를 거뒀죠. 우리 세건이 또 많이 좀 사랑해주세요. 이건 뭐야?
에프씨 바르셀로나 회장.
저는 딱 요렇게 보면은 얼굴이 엄-, 훈정이 형이 맨날 얼굴 크다고 놀리는데, 아, 진짜 이게 떡대 차이가 다른데 왜 자꾸 놀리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또 이제 형은 또 사랑으로 놀리니까 또 그게 놀림이 아닌데, 제가 세건이 놀리는 것처럼. 세건은 어디로 갈까? 올레야? 너 핸드폰 케이티 스-, 아,
저는 민주주의에서 나오는 결과 따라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기들이 원하는 게 민주주의니까 당연히 따라야 되는데 저쪽 권리가 있잖아요. 스페인 사람한테 있는 거 아니라 카탈로니아 사람들한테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독립하고 싶으니까 해야 돼요. 이게 민주주의인데
어머니가 카톡을 하십니다. 자꾸 동백이 사진을 보이세요. <laughs> 동백이는 지금 배를 내밀고 자고 있어요. 자, 개팔자가 상팔자라고. 아유, 우리 동백이 너무 이쁘죠, 진짜. 아, 난, 저는 작은 얼굴은 아닌데 항상 평균이라고. 평균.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또, 와, 일본 저희 쇼케이스 갔잖아요. 그래서 그, 유니버설 재팬 그 사장님께서, 어, 너무 쇼케이스가 성황리에 끝났으니까 이렇게 좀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희 언제든지 불러주세요. 그래서 제가 그 영어로 Anyway, <laughs> 혼자 숙어를 만들었어요. Anytime도 아니고 anywhen. <laughs> 그랬더니 이제 또 훈정이 형이 또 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솔직히, 응? 아니, anywhen 어때, 언제든지, anywhere 어디든지. <laughs> 아니 뭐 언어가 잘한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의사소통만 되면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anytime은 사탕이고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언제든지는 anywhen입니다. anywhen. 언제든지 보는 만화는 애니메이션. <laughs> 그리고 언제든지 사랑을 원하는 동물은 애니멀. <laughs> 그래서 이제 사람들, 우리 삼성에서 광고할 때 언제든지 찾는 핸드폰 애니콜, 언제든지 전화하라. 아, 왜 이걸 이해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저희 또 일본에 갔는데 이제 그 저희 헤어 메이크업 실장님 중에 미나 선생님이 계세요. 근데 계속 인터뷰를 한 여덟 건을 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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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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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미나상, 어, 뭐, 미나상 하는 거예요. 하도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미나상은 이제 everyday, everybody. 모든 분들께 의견을 묻고 싶다. 모든 분들께 해당되는 얘기다. 미나상, 구다사이. 세건이 또 뭐라 그랬지?
이천육 년에 자주권 받았잖아요. 이천십 년에
그, 댓글들이 안 보이지?
아니고 너무 많이 만들고 싶어서 준비 안 된다고 해서 저는 처음 알아요.
어, 근데 그때부터 그 스페인 정부가
아, 저는 지금 개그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지금 계속 느끼고 있, 느끼고 경험했던 그 경험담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 이렇게 위로, 아, 이게 파라. 제가 이렇게 셀카를 안 찍다 보니까 셀카봉이 없어요, 또. 턱을 당기라고 하셔가지고, 사실 이 안경 이렇게 쓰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공부 잘하듯이? 이게 예전에 조그만 이게 점을 뺐는데, 이게 점점 이제 한 살 한 살 더 먹을수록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화면에서, 아우, 미치겠어요, 진짜. 김서방입니다. 오서방 아니고 김서방.
근데 책상에 거치하면 또 댓글이 안 보이고, 요게 이제 요 조명이 여기에 있거든요. 요 밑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아니요, 저는 제 어깨와 이 숄더와 저의 arm을, 어, 희생하겠습니다. 아까 구백 분 이상이 있다가 재미없으신지 지금 팔백오십 분 계신데, 그래도 이렇게 일 년이 지난 후에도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 피티 계속 받고 있어요. 순간 김주택님, 김주택님인 줄? 아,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야, 김주택 새끼. 아, 포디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보다는 포디카를 사랑해주십시오. 네. 오늘 일찍 주무셔야 되니까 제가 한 십 분 안에 종료를 할게요. 옛날에는 십 분 안에 종료한다 그러고 한 시간을 했는데, 자, 오른쪽 팔이 아프니까 이제 왼쪽 팔로. 아니, 테레비 꺼달라고 하시는데 저 저쪽 방에 제이티비씨를 계속 켜놔야 돼요. 어떤 방송이건 <laughs> 시청률을 높이기 위해서. 주택이는 친구죠. 옛날에 대학교 일 학년 때 되게 재밌게 많이 놀았는데 그 이후로 연락을 안 해가지고 팬텀싱어 초반 차, 촬영할 때 같이 이제 좀 미팅을 좀 했었죠. 아, 수원 공연 오시는구나. 이번 저희 공연이 어떤 이제 클래식한 컨셉이니까 한번 다른 방법의 감동? 제가 말씀드렸던, 제가 추구했던 뭐 여러 가지 음악적인 감동이 있지만 이번에 한번 또 열심히 준비해서 또 내일 또 아침에 리허설을 갑니다. 우리 또 김덕기 선생님과 코리안쿠 오케스트라와 함께 그 다음 또, 그 다음 날은 또 하루 종일 또 오케스트라 연습을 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할 일이죠.
지금 나라들이 여기까지 왔어요. 이번 경우에는 뭐 미국도 반대하고 프랑스도 다 반대하고 있잖아요. 이
캬.
자기가 주장하는 게 사실 도움을 많이 못 받고 하는 상황인데 오히려 더 힘들지 않을까.
어, 흰 샤스가 맞네요. 보통 이제 흰 와이셔츠라고 하는데 이제 샤스, 샤스, <laughs> 흰 샤스. <laughs> 뭐 잠바, 도빠, 도빠 요런 의미죠. 도빠.
Love of my life. 저희 또 앨범 수록곡에 또 퀸 선생님의 Love of my life. 상돈이 형, 형이 좀 떡밥을 줘야 제가 이제 좀 이게 재밌게 낚아가지고 재밌는 이제 생선을 드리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 오늘은 그 재미보다는 어, 저희 또 이 집 홍보와, 홍보는 해야죠. 그죠? 이렇게라도 홍보를 해야 되고, 퀸 선생님의 또 Love of Life, Love of, Love, 이게 태진이가 발음을 되게 수정을 많이 해줬는데 Love of my life, V를 굉장히 많이 해야 돼. Love of my life. 아, 또 Heal the World, 또 마이클 잭슨 선생님의 또 제가 존경하는, 뭐 춤은 그렇게 못 추지만 제가 또 문워크 또 굉장히 또 관심 있어 합니다. Heal the world, make it a better place for you and for me. There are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마지막에 터지는 Feels always 맞아요. 문워크 한번 공부를 해봐야 되겠는데 이게 또 쉽지 않더라고요. 제가 또 이 미천한 몸 사이를 여러분들께 <laughs> 어, 이번 앨범은 솔로곡은 없습니다. 뭐 일 집에도 없었지만 저희 포디카의 그 매력과 힘을 보여드리는 앨범이기 때문에 솔로는 솔로 앨범에서
그리고 이번에 힐러리 많이 지지했잖아요. 그리고 후보였을 때 트럼프 당선되면서 어떤 캘리포니아에서는 좀
문워크. 음,
우리 세금으로 다른 주한테 많이
공경 타임이 저는 제일 싫어요. 아, 힘들어 죽겠어요. 아, 이게 재미없으신가? 오늘은 또 개그 컨셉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개그를 좀 기대하지 말아주시고, 아까 그래도 구백오십 분까지 오셨었는데 이젠 팔백 분 초반으로. 어, 저희 요번에 아카펠라 중심의, 아카펠라, 그러니까 이제 반주가 없는 음악은 아닌데 화음, 하모니에 좀 중심을 두고 녹음을 했고요. 어, 공경 타임은 없고 이번에는 정말 클래식하게, 정말 그, 정말 그 엄청난 웅장하게, 웅장하게 나온 오케스트라와 함께, 오케스트라. 아, 오, 승지가! 아, 우리 또 승직이가 십일월 십일일 저희 첫 공연 날 또 그 독창회를 해요. 꼭 가고 싶은데, 또 일월 달에 승진이랑 저기 롯데 콘서트홀에서 또 노래할 기회가 있는데, 아, 나 저 친구한테 비교당할까봐 지금 아직도 지금 밤새 걱정돼요. 어제도 잘 때, 아, 쟤랑 비교되는데 어떡하지? 하지만 뭐 또 저의 매력이 있는 거니까 또 저보다 우리 후배들이 잘하면 또 좋은 거고 또 워낙 잘하는 놈들이기 때문에. Heal the world, make it a better place for you and for me and the entire human race. There are 아무 말, 요즘 아무 말 대잔치에 약발이 떨어졌어요. 누가 또 뻥쟁이라 그랬어. 개인 앨범은 내년 초에 작업되지 않을까 싶고요. 정말 제가 혼신을 다해서 정말 진정한 제가 추구하던 클래식 크로스오버 음반이 이런 것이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많은 생각과 고찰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요. 클래식카 공연이라고 해서 정장을 입으실 필요도 없고 추리닝 입고 오셔도 됩니다. 그냥 음악만 즐겨주세요. 마음으로. 아유, 뭐 약발이란, 약발이란 단어는 좀 그렇고, 음, 그냥 열심히 좋은 음악 해야죠, 계속. 요걸 위로 할수록 좀 얼굴이 얄쌍해 보이는구나. 앞으로 셀카 찍을 때는 이게 아닌 이쪽으로 좀 가야 되는 느낌이 있어요. Moment of glory. 음, Moment of glory는 또 한글 가사고, 그래서 제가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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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이 빠지던 저 그대로예요. 너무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또 어떤 스포가 있어야 되나? 음, 이거 지금 필터가 없는 것 같은데? 아, 맞다. 태진이가 알려준 거 있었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제가 오천 원 주고 산 선글라스입니다. <laughs> 외길 노래는 빅마마 거예요? 정답 아닙니다. 근데 또 제가 일본에서 또 말씀드렸는데 그 이게 뭐지? 와우. 그 저희 또 단 한 사람 이런 거를 또 일본어로 하면은 또 괜찮을 것 같아요. 곤니치와 대진상 아이시테루.
독립 얘기가 있어요. 왜냐면은 오키나와라는 지역이 원래 사백오십 년 동안 류큐 왕국이라는 한 독립 국가였어요.
음.
그러다가 이제 일본에 천팔백칠십육 년에 오키나와 일본에 들어갔는데 그때부터 이제
제가 또 오늘 많이 웃겨드리지 못해서 죄송하고 오랜만에 이렇게 여러분들 찾아뵈서 또 죄송하고 다음에 좀 재밌는 아이템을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또 좋은 웃음 드리는 인스타 라이브가 될 수 있도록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아이가 스베테 가타 오마이가. 오, 세중이 키세중.
그리고 미군 기지 때문에 사실 소음이나 뭔가 사건, 폭력 사건 그런 것도 많기 때문에 미국 기지를 안 좋아해요. 그것 때문에 독립하고 싶은 사람도 있고, 그리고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너무 늦었으니까 내일 또
어디가 독립할 때마다 거기가 그래서 이번에도 오키나와에서
내일 무슨 요일이지? 저, 내일 내일 무슨 무슨 요일이지 내일? 내일이 월요일, 화요일. 내일 화요일 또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이제 지금 날씨가 추워지고 있어요. 감기 조심하시고. 음, 누가 자꾸 형님이라고 하고 있어? 누가 제 나보다 동생들이 별로 없는데 얼굴들이. 네네, 내일 또 화요일 여러분들의 또 하시는 일 또는 뭐 다른 뭐 마음적으로나 불타는 화요일, 열정으로 불타는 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럼 이만 물러가라. 지금까지 에스비에스 아나운서 김현수였습니다.
누나 계속 치고
이게 또 이제 막말이 이제 마지막인 에스비에스 아나운서로 끝난대. 아니, 제이티비씨 아나운서 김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곤니치와 훈정상 아이시테로 우메데스. 안녕히 계세요. 싱크가 왜 안 맞지? 지금 설거지를 안 해서 그런가, 싱크대에서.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